예미가 거기.
그 시각 기생 운심이 급하게 불려지는데
좀 나와보셔야 할 것 같아요.
바로 상목이 돌아왔기 때문.
개쌍목이잖아. 아, 승객주에게 연통할게요. 아니야. 밤이 너무 깊은 잠이 소란 탈 것 같다.
한편 그를 피해 여관에 와있던 로서.
설사 계상목이 살아있대도 오늘 밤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오.
그녀는 문득 남영에게 자신을 고발하지 않은 이유를 묻는데요.
왜 날 헌부에 고발하지 않았어? 이동주전을 벌인 것도 4월 초파일에 장사한 것도.
그러자 떠오른 이표의 말.
그럼 왜 지금껏 고변하지 않았느냐? 낭자를 연모라도 하는 것이냐?
아니 그런 거 아니요.
그런 거라니?
남영은 설렜던 마음을 숨기고 횡설수설 변명을 늘어놓죠.
낭자가 술을 판 게 알려지면 그 셋방살이하고 있던 나 역시 추문을 벗어나기 어렵소. 내가 입을 다물고 있는 건 순전히 내 입신양명과 명예를 위해서.
미안하오. 행여 무슨 일이 생기더라도 절대 뒷방도령 얘긴 하지 않겠소. 다 내 책임이라고 약조하오.
그리고
책임 소지는 분명히 해야겠소. 내가 알기론 책임이 있는 사람이 한 명 더 있거든.
이표에게도 이를 책임을 물으려 하는데요.
세자 시강원의 사서를 겸임하게 된 남가 명이옵니다.
저하께서는 스승께 예를 갖추십시오. 내가? 쟤한테?
하지만 그는 절대 순순히 따르지 않았죠.
말로 할 때 그만 돌아가거라.
긴히 할 얘기가 있습니다.
그냥 가라고 했다.
급한 얘기입니다.
한마디만 더 해도 그 혀를 잘라버릴 것이다.
심지어 지지 않을 승부까지 내걸고
그렇게도 세처를 놀리고 싶다면 그 목검으로 내 옷깃이라도 건드려보든지.
쓸데없는 힘자랑하지 말고 제 얘기 들어주십시오.
할 수 있으면 어디 해보거라. 하면 나도 네게 스승의 예를 갖춰주지.
결국 남영이 도발에 넘어가
옷깃이라 맞았습니다.
그와 대결을 펼치는데요. 흠씬 두들겨 맞으면서도 포기하지 않는 남영.
저러다 스승 아니면 시신되겠네. 지는 걸 영 못하는 성격이라서 말입니다.
얼동아, 남사서를 모시고 가거라.
아직입니다.
이 지긋지긋한 이번엔 정말로 다시는 일어서지 못하게 해주마.
근데 쓰러지면서까지 승리를 확인했죠.
다 했습니다.
한편 혹시 상목이 돌아왔는지 확인하려던 로서. 그때
아, 뭐 본 사람이 아무도 없대?
마찬가지로 상목을 찾는 그의 부하들을 쫓는데요.
우리 형님 못 봤어? 아니 뭐 비슷하게 생긴 사람도 못 봤어? 성균관 유생들의 유소행렬이요! 성균관 유생들의 유소행렬이요!
이어진 행렬에 그들을 놓친 순간
낭자! 나요, 저번에 그 여인전.
아씨, 아까 보시던 머리꽂이 못 보셨습니까? 글쎄. 거기 소쿠리 안에 뭘 숨겼느냐? 아씨 보셨죠? 소쿠리 안에 머리꽂이 숨기는 거.
얼마 전 로서에게 도둑질을 들켰던 예진이 그녀를 붙잡는데요.
그땐 너무 급히 가서 이름도 못 물어보았어. 다 예진이.
강가 로서요. 또 뭐가 그리 바빠서 맨날 뛰어다니요? 사람 쪽팔려도 뛰어가더니.
그런데 그녀가 사건 당일 로서와 남영을 봤다 말합니다.
잘생긴 사내랑 같이 있던데 정인이요?
또 다른 목격자라 생각한 로서는 그녀가 한 도둑질을 빌미로 급히 입을 막았죠.
그날 본 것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고 다니면 내 낭자를 가만두지 않을 것이오. 외갓집 규수가 함부로 저자의 물건을 훔친다는 소문이 나면 망신이지 않겠소? 알겠소?
남이 알면 안 되는 건가? 금단의 사람.
그런 한편
김주령이라는 미명하에 금란청의 무뢰배들이 가난한 백성들을 침략하는 폐단이 끊이지 않고 있사옵니다.
도순지를 향한 영상의 계략이 이루어지는데
간신 이시음을 파직하시옵소서.
전하께서 공론을 계속해서 무시하실 수는 없으실 것이요.
물론 도순지 또한 가만히 당하고만 있을 리 없었죠.
저들이 자네를 파직시키고 나면 다음은 세자일 것이 불보듯 뻔한 일이 아닌가. 염려 마십시오, 전하. 신이 살아있는 한 저들이 동궁 저하를 위협하는 일은 다시는 없을 것이옵니다.
그는 이제껏 쉬쉬했던 병사들의 술장사를 완전히 뒤집어놨는데요.
의금부에서 여기까지는 어쩐 일인가?
훈국의 병사들이 난전에서 함부로 술을 판 것이 발각되어 의금부에서 직접 추국하라는 주상전하의 명이십니다.
왜요?
한방 먹은 영상은 곧바로 도순지를 찾아갔습니다.
이게 무슨 짓인가? 군국의 병사가 5,000명이 그걸 일일이 다 감시할 수는
하긴 5,000명이나 되는 군사가 너무 많기는 합니다. 군국을 축소하는 것이 해결책일지도 모르지.
그는 세자를 끌어들이려 하지만
세자께서 궐 밖에 나가 술을 마시는 판국
주상의 금령입니다. 전하께서 금하시면 금하시고 허하시면 허하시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리에 올린 것이 바로 대감이 아니십니까?
도순지의 반박은 그를 아무 말도 못하게 만들었죠.
팔도의 유생들을 다 동원해서 상소문을 올려보십시오. 이게 어디까지 갈 것 같습니까? 저 혼자 조정을 떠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같은 시각 겨우 눈을 뜬 남영. 그러나 그를 돌봐준 건 로서가 아닌 왼수 같은 이표인데요.
아, 진짜, 뭐 하시는 겁니까?
누가 할 소리를? 얼동이 너는 물을 새로 갈아오거라.
깨끗한데요?
그럼 마셔볼래.
갈아오겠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그가 내기의 결과로 요구를 들어줍니다.
너도 해보거라. 그렇게 목숨 걸고 하고 싶은 말 한마디.
그런 한편 운심이 의원을 찾아오고
운심이 해민사에 무슨 일인가?
뼈가 부러지고 힘줄이 끊어진 환자를 잘 보신다죠. 환자가 있는데 의원님께서 좀 봐주시죠.
알겠네. 잠시 기다리시게.
의녀님도 함께 가주시죠.
무슨 생각인지 일부러 의녀를 데려가 상목을 확인시켜주는데요.
씨, 큰일 났어요.
소식을 들은 로서는 자신이 직접 그를 처리하기로 결정하죠.
우리 죽이러 올 거예요. 일단은 감찰 나리한테 얘기해요.
아니야, 이건 내 문제야.
아, 씨.
금이야, 너 그옷 벗어.
그렇게 의녀의 옷을 빌려 잠입에 성공하고
병자에게 먹일 약재를 지어 보내셨소.
잠시 후 상목을 찾아내는데요. 그녀가 칼을 빼들 무렵 심원에게도 전해진 정보와
가을초 파일에 본 것을 구하보라.
개쌍목을 봤습니다. 옆에 계집이 같이 있었는데 머리에 가리마를 쓴 것이 분명히 의녀였습니다.
상목의 위치.
기린각입니다. 형님이시면 기린각에 있답니다.
그 시각 남영과 이표 또한 로서의 무모한 계획을 들었죠.
거길 왜 제발로 들어간단 말이야?
아, 갑자기 옷을 바꿔 입자고 하시더니 약재꾸러미를 들고 기린각으로 가셨습니다.
봤지? 개쌍목을 살리러라도 갔단 말이냐?
죽이러 간 것입니다.
이때 로서가 상목을 향해 천천히 칼을 들이미는데
이 죄는 다음 생에서라도 갚아마.
그 순간
빼세요.
운심이 나타나 되려 그녀를 재촉합니다.
저 아무것도 못할 것입니다. 뭘 망설이십니까? 서두르지 않으면 됐습니다.
한시가 급한 이때 남영도 로서를 구할 수를 생각해내는데요.
가서 무작정 칼싸움이라도 하실 작정입니까? 그럼 낭자를 죽도록 그냥 내버려 두겠다는 것이냐? 전쟁은 속임수라 했습니다. 준비가 안 된 곳을 공격해 불시에 출격하라 해서 속임수라는 것도 모르게 해야 합니다.
한편 한 발 먼저 상목을 찾아간 심원.
약 먹은 지 얼마 안 돼서.
로서가 떨어뜨린 물건에 의심이 생긴 순간
형님, 정신이 좀 드세요.
운심은 로서에게 제안을 하나 합니다.
자네인가? 개쌍목을 시켜 나를 죽이려고 한 게.
백냥 빚이 있으시더군요. 아까가 절호의 기회였습니다. 이제 곧 개쌍목이 깨어나면 아씨는 그 백냥 빚을 세 추가에 팔려가든 아니면 그 빚을 갚아줄 부자에게 첩으로 팔려가든 이 운심이 아씨께 한 번의 기회를 더 드리죠.
그녀는 대담한 로서의 배짱과 기발한 발상이 마음에 들었죠.
갑자기 큰 돈이 필요하면 가진 걸 다 내다 팔거나 도둑질을 하죠. 우리 아씨는 다르더군요. 이동조정이라는 꽤 대담한 발상에 개쌍목 정면 접근이 꽤 마음에 들었어요. 아씨를 나한테 파세요. 아씨도 궁금하지 않습니까? 아씨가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
그때 기린각에 들이닥친 사헌부 감찰.
공무 집행 중이요. 어디 협조하시오?
바로 로서를 구하러 온 남영과 이표였죠.
제가 주의 부름으로 낭자를 찾아서 나가십시오. 전 개상목을 찾겠습니다.
사헌부 감찰이다. 샅샅이 수색하라.
갑작스러운 감찰의 수색으로 모든 일이 중단되는데요.
누가 이런 것이냐?
정신 차리지 못해!
경찰입니다.
감찰? 생각했던 것보다 더 대단한 뒷배를 두셨습니다. 사헌부 감찰과 밀주꾼이 한배라.
온방을 뒤엎으며 끝내 상목을 찾은 남영. 그는 일어난 상목의 입을 서둘러 막았죠.
대체 어떻게 일인가?
그런데
형님, 저 팔다리가 다 부러졌습니다. 괜찮으세요, 형님?
어? 철뱅이랑 짝눈이하고 삼거리에서 만난 것까진 기억이 나는데.
부상의 충격 때문인지 상목이 기억을 완전히 잃어버렸습니다.
서강은 우리가 먹은 거지. 어?
아, 형님, 언제적 얘기를.
검찰이 여기 왜 와 있어? 뭐 무슨 생각이니?
강감찬 창고가 발견됐습니다.
한편 노서를 찾아다니던 이표.
무례를 범했군. 미안하네.
그가 감찰 분장을 한 것 남영의 계획이었는데요.
말이 되는 소리를 하십시오. 이러다가 모가지 날아갑니다.
자네들 모가지는 내가 보존하지.
저번에 그 한량 아닙니까?
그 과정에서 어쩔 수 없이 이표의 정체가 밝혀졌죠.
무슨 수로 제 자리를 보존해 줍니까?
내 아버님께서 누군지 알면 아주 깜짝 놀랄 걸세.
까고 있네. 대감책 자제분들 얼굴을 내가 다 꿰고 있는데 어디서 이빨을 깎아기를.
단어 선정에 신중을 좀 기하게.
그렇게 까고 싶으면은 호패나 까봐. 호패나. 쫄려? 쫄리면 뭐 뒤지시든가.
세자 저하시네.
아이, 세자고 다섯 자고.
예?
아주 깜짝 놀랄 거랬지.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저하.
그렇게 까마득한 상관과 함께한 수색.
뭐하느냐? 따라오자.
아직 노서를 찾지 못했지만 남영은 수상한 창고를 보고받는데요.
여기입니다, 나으리.
그때
열쇠는 여기 있습니다.
운심이 나타나 당당하게 직접 창고를 열어줍니다.
금주령이 지엄한데 기린각이라고는 다르겠습니까?
그런데 바닥에서 울린 어색한 소리.
참, 가는 길에 의녀 하나가 헤매고 있는 걸 봤는데.
하지만 의녀, 즉 노서를 봤다는 말에 남영의 의심이 단번에 사라졌죠.
실례가 많았네.
그리고
머리에 가리마를 쓴 것이 분명히 의녀였습니다.
의녀를 봤다는 증언으로 심원이 노서의 뒤를 쫓는데요. 곧장 노서를 붙잡으려던 그때
자네 뭐하는 자인가?
남영이 막아서 정체를 묻습니다.
서강의 작은 여객을 운항하고 있습니다. 기녀를 몇 명 데리고 갈까 하였습니다. 근데 오늘은 날이 아닌 모양입니다.
자네 이름이 뭔가?
심원이라 합니다. 언제든 저희 여객에 찾아오시면 귀하게 매시지.
그렇게 노서를 지켜낸 남영은 그녀의 손을 잡고 기린각을 빠져나가는데요.
보물찾기가 끝났군. 그만 가지.
그의 걱정에 노서도 생각이 많아졌죠.
대체 무슨 생각이고? 다른 이에게 들키기라도 했으면 대체 어쩔 뻔했어. 그나저나 몸은 괜찮은 거야?
사헌부 감찰과 민주군이 한패라. 아주 충격적이고 부도덕한 사건이 되겠군요.
여긴 왜 왔어?
하지만 곧 남영의 상처에 관심이 쏠리는데.
아니, 얼굴은 왜 이랬어? 누구한테 맞았어?
달달한 분위기가 이어지던 순간
낭자, 무사히 구려.
뚜령!
어디 다친 데는 없어?
이표의 등장으로 치졸한 싸움이 돼버렸죠.
양반 교수의 손을 함부로 막.
네 놈이 실컷 잡아놓고.
그건 불가피한 상황이었고.
아이, 두 사람 뭡니까? 뚜령 입은 건 또 뭐요?
얘가 시켰어.
생각이 있어 없어? 또 어쩜 이렇게 하는 짓이 똑같소?
잠깐만, 똑같다니.
왜 네가 기분 나빠하느냐?
아니 저 그럼 뭐 저는 기분이 막 좋아야 됩니까?
낭자 어디 가시오?
낭자, 똑같다는 말 취소하시오!
그래도 무사히 작전을 성공한 기념으로 소소한 파티가 이루어지는데
귀한 소고기를 구워 먹다니 이런 호사스러운.
참, 나라에서 소 좀 잡아먹지 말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시끄럽다. 아,
싫습니다.
다들 저녁을 즐기는 와중 로서는 계속 운심의 말이 떠올라 심란했죠.
아주 충격적이고 부도덕한 사건이 되겠군요.
낭자.
예?
무슨 생각을 그리 곰곰이 하시오?
아무것도 아니.
그러나 이때 독버섯 때문에 난리가 나고
원래 소고기에는 버섯이 딱이지요.
이게 웬 버섯이냐?
거기 있던데요? 아니 모르다가.
로서야, 버섯한테 왜 그러니?
버섯 소란에 이어 비까지 쏟아집니다. 순식간에 모두 엉망이 됐지만 그들의 관계는 더욱 깊어졌죠. 그로부터 얼마 후 늦은 밤 은밀하게 운심을 만난 로서.
지천명이 넘은 임금님은 날이 갈수록 쇠약해지고 있고 왕세자는 소문만 해줘야죠.
운심은 이 허름한 터를 자신의 주방으로 만들 계획인데요.
금주령이 끝나는 것도 몇 년 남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하면 한양에서 제일 큰 장사가 무엇이겠습니까? 술장사입니다. 여긴 서강에서 제일 큰 주방이 될 거예요.
지난번 그녀가 로서에게 했던 제안은 바로 그 주방의 동업이었죠.
상상해보세요. 여기가 손님으로 가득 차는 것을요. 위험을 감수할 만한 것이죠. 어떠십니까?
가능하겠는가?
욕심내는 것이죠.
그렇게 두 사람이 손을 잡은 다음날
제가 이기면 수업 받으시는 겁니다.
네가 진짜로 내 무릎을 꿇리면 아예 형님이라고 불러준다.
스승의 형님 호칭까지 내건 세자와 남영의 대련이 이어지는데요.
너 제법 검술이 늘었다.
남영의 검술은 늘었지만 여전히 이표가 우세한 상황.
꼭 검으로 치겠다고는 안 했다.
하지만 방심한 틈을 노린 남영의 공격이 제대로 먹혔고
남동철 승! 아니 꼭 이 검으로 꿀린다고는 안 했습니다, 아우님.
호칭만 형뿐인 스승 노릇을 하는데요.
말이 되느냐, 기억을 못한다.
형님에 대한 예를 갖춰서 모르시지요.
네 눈빛도 위아래가 없어, 알아?
이번엔 상목의 기억상실에 대해 남영과 이표의 의견이 나뉩니다.
끔찍한 기억을 스스로 지워버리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 편한 병도 있단 말이야.
마음이 편하지 않으니 생기는 병입니다.